안녕하세요 여러분. 다 어디 갔나요?
와, 안돼,
자,
와, 오늘 조성 퀴즈래요.
조성 퀴즈 아니고요. 숨바꼭질인데 업데이트가 있죠. 저번에 관전이 안 됐잖아요, 숨은 사람이. 근데 이제 관전이 됩니다. 숨은 자리에 마네킹이 소환되고 관전이 돼요.
오.
그리고 감지를 20m랑 100m를 가져왔는데 첫판 술래는 제가 하겠습니다.
오. 근데 유선님 진짜 못하잖아요.
저 잘해요.
유성님 늙었잖아요.
오케이! 뒤졌다.
와.
좋아.
좋아. 일단 100m까지 생겼죠.
전 그냥 유선님
아, 유선님 진짜 못해요.
개 못하네.
안에 들어갈래요.
건축물 하나하나 가까이 가서 해본다.
유선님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직도 발견을
어떻게 이렇게 못하냐?
이거 그거
못한다. 진짜 수준 나오네.
와, 진짜.
서버 졸라 커.
아, 유선님 아무데나 가서 누르지 말고 좀 상징적인 데 가봐요.
아니 100m인데도 안 걸린다고? 여기 위에 뭔가 있을 것 같아. 가보자.
100m 거기 찍히지 않았을까요?
100m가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아직 안 잡혀서.
그니까. 저 밑에 검은 줄, 검은 줄.
바닥에 검은 선, 바닥에 검은 선.
그게 100m래요.
이 길이가 100m라고?
예.
개 넓은데요?
아, 오케이. 오, 생각보다 넓네.
되게 넓어. 아, 너무 못한다.
유성님.
아니요.
아, 유성 언제 찾아요?
안 잡혀요. 오, 뿜스, 뿜스,
오! 오!
와,
뿜스, 뿜스.
꾸몽이!
진짜.
아, 근데 설마 꾸몽 걸리나? 진짜 못하는 건데 그러면?
오, 50이다.
어, 설마.
오, 30이다.
아, 설마.
설마.
오, 20.
와, 진짜 설마.
아, 설마.
10? 이 안에 있나봐.
아, 설마.
와.
와.
이 안에 있는 것 같은데? 10m 계속 찍힌다.
아, 근데 꾸몽이 유성보다 더하네?
너 여기 있지?
그니까.
와. 살려줘!
와, 예!
와.
잡았다. <laughs> 야, 시간 50초
아.
야, 그래도 시간 끌었잖아.
남았잖아.
다시 나가야 된다고.
유성보다 더하네?
아, 다시 나가야 돼.
<laughs>
아, 시간 낭비 개쩔어.
예, 저 언제
언제 나와?
아이씨, 이제 나왔어.
찾아요?
아, 35초 남았어.
그니까, 아니, 언제 찾아? 너무 느려요.
아니, 나도 빨리 하고 싶어요. 게임 모드가 이렇게 느려 터진지 이제 알았네.
겉날개로 폭죽 쏘고 다니는 게 더 빠르겠네.
아, 그래야겠다 진짜.
그니까.
아!
아이고.
어디였어? 한번 가보자.
아이고.
어디였어? 그냥 여기야?
어딨지? 여기 있나?
아, 여기.
토네이도?
아이씨, 이거 어떻게 찾아 미친놈아.
여기 어딘가에 있어.
야, 100m면은 이 안까지
<laughs> 여기 어딘가에 껴있었다.
아니, 토네이도 안 어딘가에 있다고?
들어와서 눌러봐야 되잖아.
네, 맞아요. 이거 어떻게 찾아요?
마플은 어디야?
어디에 뭔지 나 모르겠는데?
<laughs> 아, 여기.
<laughs>
아, 여기 좋은데? 아, 아바타 나와있네. 야, 너네 해봐. 운터 해봐, 운터.
오케이, 운터.
운터 G 눌러서 술래 가져가세요.
오케이.
어? 저기 가야지. Yes. 좋은데? 어, 여기 좋다.
여기 있어야겠다.
<laughs> 오케이, 나 끝.
했다.
와!
좋았어.
뭐야, 나야?
운터 가라.
자, 나 겁나게 안 꺼냈어!
아, 빨리 꺼내. 미리 꺼내놨어야지 바보야.
아, 시간 손실 쩌네.
시간 손실 개쩌는데.
아,
아,
아, 벌써
미리 준비를
개 못해. 진짜
10초 지나.
했었어야지.
게임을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겁나게 꺼내는데
그러니까
나.
15초가 걸려. 뭐해.
오케이, 됐어!
오케이.
우후!
우, 쉣.
이제 그러면서 100m 더 써야 됨.
야, 감지 컨트롤 해야 돼. 생각해보니까 이거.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힘든데?
아, 저.
<laughs> 겁내 어려워.
아, 감기 없었어!
아니, 감지가 왜 없어져?
간지가 없었대요.
감지수야, 감지에 100m!
나 주는 방법 모르는데. <laughs>
안돼, 나 너프 됐어.
50m래. 너 업보야 너. 착하게 살아야지. 맨날 그렇게 나쁘게 사니까 그런 거야.
아니 그걸 어떻게 없앨 수가 있지? 어떻게 없앴지?
다른 아이템하고 겹쳐버렸어.
아, 돼지야. 생각해보니까 야, 근데 이거 겉날개 하면서 이거 할 수 있어?
100m.
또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오!
와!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안 돼! 안 돼!
여긴가, 여긴가, 여긴가? 이건가, 이건가?
오!
걸린다! 안 돼!
이 안에 있나? <laughs> 이 안에 있나 보.
이 아닌가?
자기 건축물 안에 있나 보군 이 자식.
돼!
어?
안 돼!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니 모르지. 꼼꼼하게 봐. 오오오 50m는 되는데?
안 돼!
오, 20m! 어, 뭐야!
이걸 <laughs> 이 구도도 겁내 웃긴데?
20m, 10m! 이거 도대체 무슨 구도지 이거는?
어딨어?
이 구도도 겁내 웃긴 구도네 이거.
야, 이거 이제 봐, 이 바보야!
아, 여기 있네.
야, 90초!
아니, 들어올 때부터 보였는데 얘는 눈이 안 좋은 거야?
<laughs>
우후!
<laughs>
아니 이걸 지나가면서 찍네 근데.
아, 운터 100m 없애서 존나 어려워졌잖아.
아. 아니 이거 좀 왜 이렇게 커 이거.
야, 이거, 야, 폭죽으로도 한참 가야 되네, 이거는.
<laughs> 그러게.
이거 어떻게 만들었냐, 진짜.
아, 없어.
어머니, 30초 남았어요.
안돼, 망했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이고, 그냥.
아.
꾸몽 어디 있었어?
아, 뭐야, NPC
아, 뭐, 이거,
뭐야,
마을이잖아.
씨.
NPC 마을이잖아 이거.
나 그냥 집 안에 있었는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숨었다.
우후!
아.
<laughs>
뭐야, 이거 어떻게 들어가 여기?
대놓고 있었네.
여기 그냥 깨고 잡아야지. 이런 거 그냥 깨고 잡아야 돼.
아 맞아, 이거 들어가는 거 깨라고 하더라고.
이런 거 그냥 깨고 잡으면 돼요.
아, 이런 건 깨고 잡는구나.
야, 꾸몽 너 그거 해. 술래 가져가.
싫어.
아, 꾸몽님 왜 마플하고 꾸몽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꾸몽판?
아, 그래. 마플 먼저. 맞네. 좋은 지적이야.
아, 뭔 소리야.
운터 이거 겉날개 깐트로 하면서 누르기 할만해?
네, 할만해요, 할만해요. 충분히 할만해요.
아, 그래?
이거 그냥 퀵슬로만 바꾸면 돼가지고 그냥 one two one two 하면서.
오케이. 아, 오케이.
네, 그래서 쉬워요.
마플이 해준다는 거 아니야?
와. 오?
미친.
네.
소리 어떻게, 소리. <laughs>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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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우후!
Yes. 한 번 쓰면 이렇게 되는겨?
무한 무한. 예, 무한 무한.
개쩐다. 야, 그러면은 마플 술래 가져가시고요.
술래 역할로 바꾸기. 아싸. 나
야, 이번 술래는 100m 있다. 아까 술래는 없었는데.
아까 술래 좀 바보 같긴 했어요, 제가.
아까 술래는 바보라서 셀프로 너프를 먹여버렸다. 좌표 기억해라. 기억 안 하는 멍청이 없지. 나 숨었어!
간다!
간다!
오, 빨라 빨라 빨라. 겁내 빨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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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스 뿜스!
에?
어디지? <laughs> 어?
이쪽 방향인가봐. 오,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다, 여기다.
여기야?
여기 있나봐. 여기 여기.
그런가 봐. 여긴가 보다.
이 집안에 있나봐. 여기 있다!
<laughs> 잡았다!
아, 근데 확실히 꾸몽이 좀 못하긴 하네.
와. 그러니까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야, 그래도 처음 사람 제일 빨리 찾았어요. 지금 120초 남았어요, 지금.
근데 어차피 다음 거 못 찾는 거 아니야?
제가 다 찾아드림.
한 명이라도 더 찾으면 최고 기록이야. 지금까지 최고 기록 한 명임.
멀미나서 못 따라다니겠어요.
멀미나? 야, 이거 시청자들 멀미나는 거 아니야? 마플한테 들어가 볼까?
어.
오케이. 좋아. 따라다니기도 힘들었어, 나 사실.
이렇게 한다.
안 떠! 아니 맵이 왜 이렇게 커 이거?
아, 마플 40초 남았으면 처음 사람 빨리 찾아놓고 왜 못 찾아요?
저런 감지조차 안 되고 있어.
아, 어딨어?
안녕하세요. 어딨어?
오오오오오오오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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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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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나봐. 여기 여기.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아, 여기 아니네. 안 돼!
거기 아니야. 화면에 보였어 방금.
아,
아!
저런.
보였대.
자, 저는 여기 수영장 와보세요.
보였어?
물.
아, 뭐야, 여기에 있었구나.
여기 자, 저는 오늘 23일 생일자 여기 있었어요.
아, 지하에서 놓쳤네.
야, 다음 운터 어디 있었어, 운터?
저 안 했어요. 좌표.
해놓으라고 내가 시작 전에 새끼야.
아, 진짜.
내가 얘기했는데 쌍놈아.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어, 찾았어.
아이씨.
이거 어디야? 피자야?
아, 엘리베이터.
아, 여기 뭐야? 어디야 여기? <laughs>
아, 엘리베이터야. 야,
엘베
아, 여기 안에 들어가 있었어.
꾸몽이 왜 보자마자 엘리베이터.
안에
엘리베이터 안에 타고 있었어요.
자, 마지막 꾸몽.
근데 좀 오래 걸려요.
왜 오래 걸리냐고.
꾸몽이 준비됐죠?
아, 멀미나요.
Let's go! Let's go! 야, 시간이 왜 저러지?
평범한 시간 아닌가?
개 많아 미친.
나 왜 안 날아지 근데?
얘 겉날개 쓸 줄 몰라.
아, 됐다.
<laughs> 휴, 겉날개 쓸 줄 모르는 줄.
오.
맵에 뭐 이상한 거 없나?
이상한 거요? 이상한 건 너무 많죠, 있어 보여. 저기 정면에도 이상한 거 있잖아요.
<laughs> 저 앞에 이상한데요?
지금 코 저거.
왼쪽에도 이상한데.
이상한 건 너무 많아요, 여기.
진짜 짜증나게 생겼어.
<laughs>
안 이상한 거 찾는 게 빠를걸요?
너네 만들어놨을 거 아니야.
전 진짜 안 만들었어요.
오!
떨어지는데? 운터 걸렸어!
아, 이거 엘베 안 지어졌어. 아, 엘베 안 지어졌어.
이거 아까
아, 뭐야, 엘베
그거 아니에요.
엘베 있던 거 지금 안 지워진 거 아니야?
안 지워졌어? 아이씨. 꾸몽이 시간은 아주 넉넉하거든요? 셋 다 찾으시면 돼요.
구멍이 여기서 제일 잘하긴 해, 우리 중에.
와, 꾸몽 최초로 셋 다 찾겠다. 야, 진짜 근데 서버에 이상한 거 진짜 많다.
왜 저런 게 있는 거야? 이제 저 커피 한 잔 타올게요.
아, 네, 천천히 와.
저게 뭐지?
이거 뭐야?
원래 있었나?
이거 이런 게 원래 있었나? <laughs> 이런 거 없었는데 분명히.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달 아니야? 이거 그 놀이터 서버에 있는 거?
이게 뭐야?
이거 그때 내가 meteor 만들었던 거 아니냐?
아유.
<laughs> 이 안에 있나봐요. 어?
미친 거 아니야?
어? 미친.
오!
오! 오!
안 돼!
오! 이럴 수가 가까워진다?
안 돼!
이럴 수가 말도 안 돼!
오!
야, 근데 어떻게.
안 돼!
어? 오!
어? 어?
오!
어?
오! 없어졌다!
어, 그거
어?
꾸몽이?
아, 뭐야, 여기 있다.
안 돼! 아, 어떻게!
<laughs> 아니, 이거 그냥 지나가는 거 개웃기네.
아!
그니까요.
아, 약간 옆으로 숨을 거라.
아, 좀만 옆으로 숨지. 야, 근데 기가 막히게 딱 맞춰서 들어갔어.
아, 너무 중간으로. 아, 너무 중간으로 들어갔다.
아, 설마 또 유성 생일 어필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원래
에이, 재미없게.
아, 난 들켰다. 나 이제 끝났다, 나는.
아, 좋겠다. 매도 먼저 받는 게 나은데.
아.
아니 어차피 찾아도 오래 걸리는데.
오!
아, 뭐야. 아, 뭐야 이 새끼는.
오! 여기 있나 보다. 이 안에 있나 보다.
와.
미로찾기잖아!
아, 거기 좁아요. 진짜 좁아요.
어, 진짜 재밌겠다.
진짜 좁아요.
어, 진짜 재밌겠다.
아, 진짜 재밌겠다.
어, 나 이런 거 진짜 너무 좋아하는데 진짜 재밌겠다.
20m래.
야, 근데 이거 몇 미터 누르는 게 의미가 있는 거야?
오!
어?
이 근처라는데?
오!
오!
오, 오,
아, 거기 벽으로 막혀있죠.
기?
오, 오. 야, 잘 만들었다, 그새.
저 미로 진짜 좁아요.
야, 그새 어렵게 잘 만들었네.
아, 이 근처인데 어디 있다는 거지? 10m인데?
저거 안 찍고 그냥 빙빙 돌아다니는 게 나을지.
그 안 찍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예, 안 찍는 게 나아요. 맞아요. 찍으면 오히려 더 헷갈려요.
저거 10m.
안 간 데로 가야 합니다.
내가 안 간 데가 어딘데? <laughs>
사실 미로에서 내가 안 간데 알기가 어렵긴 해.
내가 안 간 데가 어딘데?
여기 아까 어떤 데 같아?
또 어딨어?
여기 아까 왔던데.
<laughs> 야, 입구로 나왔어. <laughs> 출구가 없네.
출구가 없는 거는 그냥 안에 있다는 거잖아.
출구 없이 안에서 찾아야 되네.
예, 안에 있어요.
네?
아니, 예?
에?
그 입구에 들어와서 왼쪽.
오.
그죠, 저. 오케이, 오케이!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
여기 처음 오는 데 같은디?
미로가 의미가 없잖아 이거.
와!
야, 이 길 빼고 다 둘러봤어.
<laughs> 이거 미로가 의미가 없잖아. 그냥 왼쪽으로 가면 잡는 거였네.
아이, 새끼 어딨어?
그니까.
아, 뭔가 높은 타워 같은 거에 있을 것 같아. 하지만 아직 지나친 적은 없어.
그건가? 그 미래 타워 그건가?
아, 뭔가 맞는 것 같아.
미래 시티.
운터가 말한 게 맞는 것 같아.
여기 어딜 텐데?
저거 아니야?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뭔가
저거다.
오.
보이는 것 같아.
어.
아, 어딨지?
이거 뭐야?
아, 여기
아,
뭐야, 그냥 여기.
있다.
아! 아, 내 말이 맞았어!
오늘 생일이랍니다.
이럴 수가. 아, 진짜 유성님.
못 찾겠다.
미치겠네.
아, 우리 방구 좀 그만 껴요.
응? <laughs> 아니, 뭐야?
<laughs>
나도 그 말을 했는데 뺏겼어. 아. <laughs>
아, 내 마네킹 죽는다.
야, 없어졌다.
내 마네킹 죽었다. 이런 못 참잖아.
뭐.
야, 못 찾는다.
내 마네킹 죽었어.
안 된다.